미움 뒤에 숨은 두려움. 오늘의 이야기는 잔잔한 바람이 부는 늦은 오후 한적한 수행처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루의 공부가 끝나고 마당에는 서서히 고요가 내려앉고 있었습니다. 작은 방 안에는 한 젊은 수행자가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아누라였습니다. 아누라는 두 주먹을 꼭 쥔 채 바닥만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숨은 들어 마실 때마다 가슴께가 조금씩 조여오는 듯 느껴졌습니다. 며칠 전 동료 수행자 나라카가 사람들 앞에서 그의 실수를 가볍게 웃어 넘긴 일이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나라카의 웃음소리만 들려도 가슴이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기도 시간에도 공양 시간에도 그의 얼굴이 먼저 떠올랐습니다. 아누라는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저 사람만 아니었으면 이렇게까지 미워하지 않았을 텐데. 기도를 하려고 앉아도 걸음을 옮겨도 마음속에서는 거친 말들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언젠가 똑같이 돌려주겠다는 상상까지 떠올랐다가 스스로 놀라곤 했습니다. 화가 치밀수록 자신의 마음이 점점 좁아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때 밖에서 조용한 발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문이 열리며 부처님께서 문가에 서 계셨습니다. 아누라는 놀라 급히 일어나 합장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방 안을 한번 둘러보시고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누라여, 오늘 이 방 안에는 바람이 잘 통하지 않는 것 같구나. 아누라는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요즘 제 마음이 자꾸 뜨거워집니다. 차분해지려 해도 한 사람을 떠올리면 금세 미움이 올라옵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래, 그 마음을 잠시 밖으로 데리고 나가보자. 두 사람은 수행처 뒤쪽 장작을 쌓아둔 마당으로 걸어갔습니다. 그곳에는 아직 식지 않은 숯덩이들이 희미한 붉은 빛을 품고 있었습니다. 부처님께서 물었습니다. 아누라여, 저 숯덩이들이 아직 뜨겁다고 느껴지느냐? 아누라는 대답했습니다. 네, 가까이 가면 열기가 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쇠집게로 숯 하나를 들어 올리며 말씀하셨습니다. 만약 그대를 비웃은 이를 향해 이 숯을 던지고 싶다면 먼저 무엇을 해야 하겠느냐? 아누라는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습니다. 제 손으로 이 숯을 집어 들어야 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다시 물었습니다. 그렇다면 가장 먼저 데이는 것은 누구의 손이겠느냐? 그 순간 아누라는 가슴이 뜨끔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가 붙들고 있는 미움이 이미 자기 마음을 먼저 태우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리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며칠 동안 잠이 들기 전까지도 마음속에서 혼잣말로 싸우고 있었던 자신이 떠올랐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숯을 다시 내려놓고 작은 사발에 맑은 물을 떠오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물에 검은 먹물을 한 방울 떨어뜨렸습니다. 맑던 물은 금세 탁해졌습니다. 이 물은 그대의 마음과 같다. 이 작은 먹물 한 방울이 그대가 붙들고 있는 미움이다. 아누라는 탁해진 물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 물을 다시 맑게 만들 수 있을까요? 부처님께서는 옆에 있던 큰 항아리에서 맑은 물을 떠 사발에 천천히 부어 넣었습니다. 조금씩 물빛이 옅어지며 부드러워졌습니다. 마치 진한 먹구름이 아주 느린 속도로 걷혀가는 하늘처럼 보였습니다. 미움이 한순간에 사라지지 않아도 길은 막히지 않는다. 그 미움보다 더 넓은 마음을 조금씩 채워 넣을 수 있다. 그대의 상처와 두려움, 지키고 싶었던 것을 함께 바라볼 때 미움은 서서히 힘을 잃어간다. 아누라는 낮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나라카를 떠올릴 때마다 가슴이 뜨겁게 타오릅니다. 그럴 때 저는 무엇을 먼저 바라보아야 하겠습니까? 부처님께서는 그의 가슴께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먼저 그대 안에서 떨고 있는 작은 두려움을 보아야 한다. 비웃음이 두려웠던 마음, 인정받지 못할까봐 움츠러든 마음을 보아라. 그 마음은 미움이 아니라 사랑받고 싶었던 마음이다. 아누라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가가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나라카를 향한 미움 뒤에 상처받은 자신의 마음이 숨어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누군가에게 가볍게 보일까 두려워 웃음으로 넘겼던 순간들도 떠올랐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덧붙였습니다. 미움은 언제나 너 때문이라고 말하지만 그 뿌리를 따라가다 보면 늘 나도 아프다라는 속삭임이 숨어 있다. 그 속삭임을 들어줄 때 미움은 조금씩 자리를 내어준다. 그날 밤 아누라는 방으로 돌아와 조용히 앉았습니다. 작은 등불 하나를 밝히자 노란 빛이 벽에 잔잔히 번져갔습니다. 그는 나라카의 얼굴과 함께 그 뒤에 숨어있던 자신의 아픈 마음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아주 조용히 중얼거렸습니다. 미워하는 마음아, 너도 나를 지키고 싶어서 올라왔구나. 이제는 나를 태우지 말고 조금씩 내려놓아 보자. 손바닥에 힘을 풀자 쥐고 있던 뜨거운 숯이 조금은 식어가는 듯 했습니다. 창밖으로 스치는 저녁 바람은 전에보다 조금 더 부드럽게 느껴졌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제 조용히 가슴 한켠에 내려놓겠습니다. 혹시 당신 안에도 오래 쥐고 있는 미움이 있다면 그 뒤에 숨어 있는 상처 입은 마음까지 함께 바라보셔도 좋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만큼은 자신을 먼저 태우던 숯을 살며시 내려놓듯 부드러운 숨을 한번 고르고 스스로의 가슴을 가볍게 토닥이며 편안한 쉼을 허락하시길 바랍니다.